인포메이션에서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Because lockdown in this country.
바, 레스토랑. 사람 한 명도 없는 게 진짜 레전드다. 비행기 타고 가야 됩니다. 드디어 이 봉쇄되었던 리가에서 도망가네요. 역시나 사람이 한 명도 없군요, 시내에는. 아휴. 리가에서 진짜 락다운이 돼가지고 너무 할 게 없었어요. 좀 재미없게 보낸 것 같은데 이 스웨덴의 스톡홀름 가서는 좀 더 재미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7,000원만 내고 지금 스웨덴으로 넘어갑니다.
Laikā lūdzam nelietot austiņas. Visas avārijas izejas ir.
간다. 하늘에서 봤을 때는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내려오니까 진짜 최악인데요, 여기. 바이. 알란다 공항에서 스톡홀름으로 넘어가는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299면 얼마야? 이거 4만원 좀 넘는다는 거네? 너무 비싸네. 다른 거 없나? 아, 얘가 익스프레스라 비싸네. 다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이제 지하철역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비싸네 이거. 살인적인 익스프레스 기차에 놀라가지고 가장 싼 거를 이제 공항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버스가 가장 싸다 해서 지금 버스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싸진 않네요 사실. 근데 이게 제일 싸다고 하니까. 스톡홀름 adult. 아, 요거를 되는 건가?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자고 일어나겠습니다. 스톡홀름 시내 도착했어요. 세련됐네요. 와, 북유럽 북유럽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장난 아닌데 진짜? 기대됩니다. 여기 쇼핑의 천국이라면서요. 이케아도 가보고, 아크네? 아크네인가 그것도 여기 있다 하고, H&M. 멋지다. 고급지다.
괜히 돈 많은 동네가 아니구만.
그래. 아침부터 기분 좋다 진짜. 야, 시내가 진짜, 야, 발트 3국이랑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저희 숙소가 배예요. 그래서 이런 강가로 나왔고요. 스웨덴 첫인상이 나쁘지 않고 진짜 고급스럽고 쭉쭉 뻥뻥 뚫려 있고 시원시원하네요 도시가. 물가 비싼 것만 빼면. 숙소 와서 짐부터 풀고 바로 여행 준비해야겠습니다. 기대해야 됩니다. 이 배에 저희 방이 있습니다.
가자. 우리 숙소에 303. 배에서 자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이게 받은 걸로. 와, 진짜 오랜만인데. 아, 여기서 이렇게 간만에 이 침대를 보네. 오, 개인 불빛 되는구만. 일단 여기서 한번 잘 지내보겠습니다. 이 스웨덴에서 가장 오래된 구시가지 감라스탄에 와 있어요. 근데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뭔가 북적북적한 느낌이 좀 좋은데요. 고급스러운 레스토랑도 되게 많고요. 이런 기념품 가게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여기를 왔었거든요. 군인이었을 때 이 스웨덴에 한번 왔었습니다. 제가 이 군복을 입고 사과를 받았던 곳이 바로 여기거든요. 이 감라스탄 시장 쪽이었나? 뭐 어느 시장에서 사과를 받았었던 데가 여긴데, 그래서 기억에 남는 거거든요 지금. 아, 여기 봐라. 저게 이제 여태까지 봤던 그 건물 양식과는 조금 다른 양식이라고 합니다. 저게 어떤 양식이더라? 노르딕이었나? 고딕 양식보다 조금 더 뾰족한 양식입니다. 북유럽이 그 specialty 문화가 되게 유명해요. 스페셜 커피, special tea 뭐 이런 것들. specialty도 먹어볼 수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도는 거라 조금만 보고 바로 가야겠습니다. 지금 마트로 이제 장 보러 가는 길인데, 스웨덴이 섬이 16개가 넘다 보니까 무슨 지구 무슨 지구 이렇게 나눠놨더라고요. 문화유적이 많이 있는 곳은 감라스탄 지구, 가장 유명한 곳이죠. 제가 있는 곳이 세데르말름 지구. 여기가 이제 원래는 인기가 없었는데 노동자나 평민들이 이쪽으로 이주를 하면서 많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홍대같이 젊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곳이에요. 20, 특히 40까지. 여기가 지금 이제 세데르말름의 소호지구 가는 길이에요. 소호지구에는 기대해도 좋다고 하네요. 잘 나가는 카페들도 다 소호 쪽에 몰려 있다고 해요. 오늘은 제가 스톡홀름에 온 첫날이잖아요. 그래서 좀 맛보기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이 숙박하는데 근처에 이렇게 큰, 저도 이렇게 넓을 줄 몰랐어요. 여기가 그냥 광장이거든요. 여기 이제 차 전문점, 커피 전문점, 맥주 전문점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맥주 전문점이 이 세데르말름 지구에 있습니다. 장 보고 이제 저녁에 거의 새벽 1시까지 한다고 하니까 한 10시쯤에 가볼 생각입니다. 그때 한번 기대해 주세요. 어디로 가야 되지? 고기. 그래, 고기부터. 오늘 저녁 고기예요. <gasps> 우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게 비싸다. 59코로나, 60코로나. 이거 삼겹살 같이 생겼거든요. 60코로나 2만원. 내가 좋아하는 시리얼이 있을라나? 있다. 27.95유로. 이거 우유겠지?
이거 우유일 거야. 우유가 8. 우유 저만큼이 1200원이었고 빵은 얼마 정도 하나? 여기 지금 5.5코로나니까 빵은 한 700원 정도. 리가 300원 정도 하는 빵에 2배 정도 비싸네요. 와, 씨, 물가 장난 아니다. 지금까지 해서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따 가서. 신용카드를 하니까 아이디 카드를 달라고? 있어?
Oh, you're from Squid Game hometown.
어, 예.
Yeah. So I see that this your sign is same as here.
일단 가격이 얼마 나왔냐면은 109 정도 나왔거든요. 15,000원어치 샀네요, 제가. 그러면 일단 바로 숙소로 돌아와서 저녁 좀 해 먹을게요. 점심을 건너뛰어서 너무 배가 고파요.
나 여기 앉아 있는 거 하나 찍어줘.
오늘 그냥 보내려고 했는데 지나칠 수가 없어가지고. 스톡홀름은 한 12시, 1시까지 바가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그냥 자기가 너무 그래서 세드르말름 지구에서 꽤 괜찮은 바 가고 있어요. 자체 양조장을 운영하는 맥주집이고 화덕 피자를 같이 판다고 하네요. 사람이 있네. 없을 줄 알았는데 꽤 있네요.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Hello beer.
Yeah, large one, small one.
Small one. 맥주 한 잔에 49유로.
So now you can drink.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여기가 저 화덕 피자도 유명하다고 하더니 저 화덕이 있네. 시끌시끌한 게 좋습니다. 사람도 되게 많고. 이 집이 자체 양조장을 운영해서 맥주도 이제 맛도 괜찮고 피자가 되게 맛있다고 해요. 치맥이 아니라 피맥을 많이 먹으러 온다고 합니다. 사실 여기 오게 된 이유가 네이버에서 그냥 찾다가 꼭 와야 된다고 해서 온 거거든요. 7,500원짜리 맥주. <clears throat>
1,500원? 15,000원짜리 맥주.
난 7,500원. 딱 반 사이즈여서. 근데 걱정을 진짜 많이 했어요. 오늘 일요일 10시고 사람들이 없을 확률이 높잖아요. 실제로 거리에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 <clears throat> 근데 웬걸 들어오니까 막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숙소 돌아가서 오늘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잠을 많이 못 잤어요. 그냥 돌아다니고 마트 가서 재료 사고 정신없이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조용하진 않지만 편하게 앉아서 맥주 한잔 하는 게 나쁘진 않네요. 얼른 가서 그러면은 빨리 자보겠습니다. 간만에 해상 침대 누우니까 좋네. 누워서 이렇게 그냥 손이 닿아요. 오늘 잠 잘 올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스톡홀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 자겠습니다. 안녕히.
아, 안에가 따뜻하고 좋았는데. 야, 이거 여기 위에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멋있긴 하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맥주 한 잔을 합니다.
One of my <laughs> also dream is just marry the Korean woman.